예. 안녕하세요. 건강채널 놀부TV 엔놀부입니다. 예, 오늘은 토란을 캐고 그래서 무광을 종자토란 제가 설명드렸죠. 오늘 이 종자토란, 이 무광을 씨앗토란인데 이거를 버리지 않고 이렇게 까서 고등어 조림을 오늘 같이 넣어서 해 먹어 보려고 그래요. 제가 이 무광을 돼지갈비찜이나 요리를 해 먹어 봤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고등어를 좋아해서 마침 무광이 나오고 해서 오늘 이 텃밭에서 점심으로 무광을 넣고 고등어 조림을 감자하고 이렇게 넣고 해 먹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맛이 어떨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예, 우리 그 요리사가 지금 무광을 썰고 있습니다. 무하고 농사진 무하고, 예, 저게 무광토란입니다. 종자토란. 굉장히 구수하고 맛있더라고요. 오늘 맛이 어떨지 고등어 조림 안 해먹어봤는데 이렇게 한번 해먹어 보겠습니다. 아, 오늘 기대가 되네요. 직접 농사지은 양파도 넣고, 아, 텃밭에서 <clears throat> 고등어 조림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조림이 좀 끓어가네요. 텃밭에서 먹는, 오, 고등어 조림 무광을 넣고 토란 무광을 넣고 한번 텃밭에서 조림을, 고등어 조림을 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과연 토란으로 고등어 조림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오, 일단 비주얼은 엄청 좋아요. 드디어 고등어 조림, 텃밭에 먹는 고등어 조림, 감자하고 무광을 넣고 고등어 조림을 우리 요리사가, 비주얼이 맛있어 보여요. 또 집에서 먹는 거하고 또 다르겠죠? 공기도 좋고. 자, 무광이 오늘 기대가 되는데, 갈비집, 돼지갈비집에는 맛있었는데 고등어 조림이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도 하고.
네, 한 잔 받으세요.
자, 또 술이 빠질 수 없죠. 예. 퉁. 자, 요리사님 고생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네, 구독자님도 한잔 하이소. 한번 드셔보시죠. 내가 저 고등어를 좋아하는데 이 텃밭에서 고등어 조림 해먹긴 처음이네. 간이 맞아요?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뭐 전문 요리사 한 건 맛있. 맛있네요. 오늘의 궁금한요, 백미 무광토란을 한번 먹어봐야지. 무광토란입니다. 종자토란. 역시 아니, 이건 내가 먹으면 돼. 아우, 역시 맛있어요. 굉장히 고소해. 이 무광토란이 내가 먹으면 해토란보다 굉장히 고소하더라고요. 고등어 조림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맛있는데?
고소하죠?
네.
해토란보다 더 맛있다니까.
음,
아, 오늘 이 고등어 조림은 처음 넣어봤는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감자보다 더
감자보다 더 부드럽고 고소해.
부드럽다. 음,
감자도 한번 먹어. 감자도 맛있고.
이거 맛있네.
아, 오늘 또 새로운 요리 실험. 감자하고 무광토란을 고등어 조림 맛있습니다.
음,
여러분도 이렇게 무광 버리지 마시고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십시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드세요. 맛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텃밭에서 먹는 고등어 조림, 무광토란을 넣고 감자하고 넣고, 근데 맛있어요.
야, 이거 진짜 맛있는 거를 왜 여태까지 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뭐 시중에는 별로 없는 음식이죠.
그러게요. 아, 맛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